마장 이제 대회를 나가는 거야. 마장 대회를 가는데 이제 지나가다가 <laughs> 약국하고 약사의 혼잣말 콜라보가 <laughs> 하길래 재밌어서 그냥 찍었고요. <laughs> 이제 마작 홀릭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사이쿄센 요거네요. 마장 최강전이라고 하고 요거 싸울전이네. 마작 홀릭을 갔어요. 여기가 마작 홀릭이라는 데를 갔는데 여기가 2025년 마작 최강전 예선 1차 예선 점포 예선인데 5,000엔이에요. 마작 최강전 1차 예선 5,000엔. 세 판 하고 세 판에서 성적이 좋으면 한 판 결승 해서 뭐 거의 3, 4판 하는데 5,000엔. 하지만 2차 예선 뭐 장소 고를 수 있는 권리 그리고 플러스 책 강매로 1,500엔 추가 해서 6,500엔 참가비를 두 번 갔어요. 그래서 책만 두 권이야. 일본의 원로 마작 프로의 위인전, <laughs> 그 자서전인가 위인전? 자서전인가 위인전 일대기 책인데, 아니 이걸 내가 모르겠네. <clears throat> 2차 예선 한국에서 열 수도 있음? 옛날엔 열었어요. 옛날엔 1차 예선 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2차 예선이니까. 근데 지금은 없고요. 10년 전, 13년 전에는 마작 최강전 2차 예선을 한국에서 열었다고 들었어요. 아무튼 이거는 또 따로 이야기하고, 아무튼 1차 예선이고요. 1차 예선에서 이거 번역해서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돌려보고. 점포 예선 제가 참가한 건 여기에요. 여기서 처음에 1부는 20명 참가해서 2명 올라가고요. 처음 이제 저녁 타임은 16명 참가해서 2명 올라갔어요. 아무튼 이 정도로 이제 10%가 올라가고, 2차 예선은 지방 최강위 해서 지방마다 이렇게 구역이 있어요. 구역이 있어서 여기서 또 우승하면은 전국 아마추어 최강위 결정전. 그러니까 여기서 아마추어 최강위가 결정이 되면 프로들하고 싸워요. 그래서 인플루언서 1명, 아마추어 최강위 1명, 그리고 프로 우승자 13명, 작년도 최강위 1명에서 16명에서 파이널. 그래서 하는데 점포 이 열 시드가 이 2차에서 각 지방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13개. 이렇게 13개가 있거든요. 13개. 요건 이제 특별한 곳이고, 여긴 특별한 곳이고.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요. 1차 예선마다 지역 시드권이 다 달라요. 그래서 1차 예선을 여러 번 참가하는 사람이 많아요. 뭔 말이냐면, 그러니까 홋카이도 땄으면 그 다음 도호쿠 따고 기타간토 따고 미나 요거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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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2차 예선을 6번 참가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1차 예선을 많이 참가해서 2차 예선 이렇게 여러 개를 따가지고 시드권 여러 개 따가지고 3차 예선에 올라가려고 하는 사람이 좀 있어요. 그래서 나랑 같이 간 사람은 도토링님하고 설탕말님인데, 내가 말했잖아. 도토링님은 일본에 사는 한국 마작 연맹 분이야. 이분은 그래도 일본에 살아. 그래가지고 1차 예선 17번 정도 참가해서 3개 정도 있대. 시드권이. 시드권 3개. 그래서 2차 예선 시드권이 3개 정도 있대요. 근데 설탕말님 <laughs> 한국에 살아. 한국에 사는데 이분도 1차 예선 13번 정도 참가했어. 그래서 시드권 한 4개 정도 있대요. 그 책 강매 안 하는 것도 있고 해서. 그래서 시드권 이렇게 있으면은 심지어 이 시드권 있잖아. 2차 예선 참가하려고 또 일본 가야 돼. 심지어 요거요. 심지어 상금 없어요. 상금 없습니다. 상금 없어. 그냥 하는 거야. 그냥 취미 생활로 하시는 거야. 아무튼 그래 저도 갔거든요. 그래서 가서 저도 근데 이게 시간이 갔는데 시간이 남아서 근처에 히에 신사가 있길래 한번 찍었어요. 가서 찍었고, 그리고 요게 이제 예선 티켓, 2차 예선 티켓이야. 티켓. 2차 예선 티켓. 그래서 이거 받으면 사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부상 같은 거죠. 이 티켓을 조금 굿즈 같은 느낌을 주고 그 이메일하고 닉네임으로 다 등록이 돼서 이거 뭐 팔 수는 없고 시드권 줬다고 뭐 팔 수 없어요. 이미 다 <clears throat> 등록이 되는 겁니다. 그래도 이 티켓을 이렇게 주더라고. 끝나고. 아, 나도 이거 받고 싶었는데. 또 그 전에. 그래서 2층 올라가고 이렇게 있고 딱 앉으니까 여기 테레비로 이렇게 앉으라고 하더라고. A, B, C, D, E. 저는 들어가니까 이렇게 종이가 이렇게 있더라고. 들어가니까 종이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하나를 뽑으래요. 이 중에 하나를 뽑으래. 난 13번을 뽑았어. 그래서 13번을 뽑아서 여기 앉았다. 하고 이 대진표는요, 3라운드까지 다 정해져 있대요. 3라운드까지 싹 다 정해져 있어. 그래서 그냥 번호대로 뭐 성적에 따라 달라지는 게 아니라, 그래서 1번, 2번, 3번 딱 이렇게 다 있죠. 하고 홀릭 하고 여기에 이제 뭐 티셔츠 다 있어가지고 한번 찍어봤고, 엠리거들 이렇게 티셔츠래 유니폼 이거 다 찍어봤고, 그리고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계속 보여주더라고. 이렇게 보여주고 이제 여기에 이제 시트지, 경기 결과 시트지 이거 이렇게 입력해서 하더라고요. 50, 10, 10, 30이잖아요. 이게 어떻게 하냐, 어떻게 정리하면 하냐면, 어떻게 쓰냐면 자신의 번호 적고 닉네임 적고, 그리고 이제 내가 45,000점에 1등이다 하면은 그 3만 점을 무조건 빼요. 3만 점 빼서 15점이죠. 그러면 플러스 15 쓰고 순위점 있죠. 순위점은 1등이면 50 하고 총합 플러스 65. 특이한 거는 이제 여기 이제 2등 10, 3등 마이너스 10, 4등은 마이너스 30인데 마이너스 기호를 이걸로 써요. 세모. 세모 30. 이거 근데 M리그 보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그래서 세모로 쓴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15,000점 3등이다 하면은 3만 점에서 빼서 세모 15에 3등이니까 세모 10 해서 세모 25 이런 식으로 써야 돼. 그래서 1부 봐봐요. 1부는 내가 2등으로 진출했어. 아, 근데 2등으로 진출하는데 이거 그 세 판 3라운드를 해. 3라운드에서 2등으로 진출해서 결승타까지 갔어. 결승전 한 판. 한 판 가는데, 아, 이 3라운드 하는데 내가 일본어로 점수 계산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야. 그래서 뭐 12,000이 나왔어. 론 12,000 해야 돼. 근데 일본은 역을 고지하면 비매너거든요. 그래서 나는 한국에서도 리치핑우 탕야오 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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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000입니다 하거든. 근데 이 역을 세면 역을 말하면 안 돼. 역을 말하면 안 되고 그냥 이치만 니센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옆에서 좀 세고 있으니까 점수봉 딱 주고 그 쏘인 할아버지가 기분 나빠서 그냥 점수봉 바로 주더라고. 내가 좀 저니까. 아, 그래서 아, 이거 살짝 자존심 상하는데. 그래서 그래도 점수는 말해야 돼요. 줘도 이치만 니센. 네, 이치만 니센 데스 하면서 했어. 이치만 니센 데스 하면서. 뭐 어째? 내가 이겼는데. 내가 이겼는데 뭐 어째? 그리고 결승전에 들어갔어요. 결승전 재밌었어요. 결승전 규칙이 재밌던 게 이제 20명 중에 8명이 올라가서 이 점수가 다 초기화돼. 그리고 4명 4명씩 탁을 놨는데 1등이 2차 예선 시드권 획득이에요. 그리고 5개 지역 예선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다. 그래서 요게 뭔 말이냐면요. 예선권을 여러 개 딸려는 분들이 요 마장홀릭 예선전에 참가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1차 예선을 여러 군데에서 하는데 이 마작홀릭에 원래는 5,000엔짜리 대회인데 6,500엔짜리 이 대회는 1차 예선을 이미 2차 예선 시드권이 여러 개인 능구렁이 같은 할아버지들만 참가하는 대회다라는 뜻이에요. 요게 요 5개 지역 예선 중 하나 선택할 수 있다 이 뜻이. 돈키호테 사장님이 그 백수 시절 마작을 하다가 너무 잘해서 출입금지, 이게 데킨이라고 하더만, 데킨 출입금지를 당하고 마작으로 번 1,600만 원으로 사업해서 돈키호테를 만들었다. 이러한 사람들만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출입금지 데킨 할아버지만 있는 것 같아. 출입금지 할아버지만 있는 느낌. 그러니까 한 세네 명 정도는 괜찮았거든요. 그냥 초심자였어. 거의 지금 한 작호 정도? 세네 명 정도? 근데 할아버지들 중에 한 네다섯 명은 이거는 무조건 혼천 클래스. 무조건 혼천 클래스. 심지어 기술 혼천이 아니야. 이 사람들은 내 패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알아. 무조건 패 속여야 돼. 패 좀 이상하게 정리해야 돼. 무조건 배열 정리하면은 바로 들켜버리는 그 정도. 아무튼 그래서 출입금지 할아버지들만 있는 느낌이었어. 작혼에서 작호한테 지시면서 너무하시네요. 아니 마작이 그런 게임이잖아. 나도 이런 혼천 할아버지들 2등으로 따 하는데 그래도 여기 이제 뚫고 1차 1부 아침 예선이라고 해야 되나? 점심 예선은 제가 결승탁에 앉았다. 결승탁에 앉았고 시작하기 전에 규칙을 설명하는데 재밌는 규칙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일단 50분 시간 제한에 플러스 1국이에요. 이게 뭔 얘기냐면 50분까지 딱 끝났을 때 그 판 한 다음에 한 판 더 하는 걸 이 50분 플러스 1국이라고 하고 50분 하고 바로 게임이 그 판하고 게임이 끝나는 게 50분 플러스 0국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결승전 예선전은 50분 플러스 0국이었고 예선은 50분 플러스 0국이었고 본선은 50분 플러스 1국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근데 이 마작홀릭 이 6,500원짜리 이 예선은 제가 말했죠. 잘하는 사람만 온다고. 그래서 거의 중간에 끝나는 일이 없었어요. 그냥 스피드가 엄청 빨라 다들. 그래서 뭐 이건 뭐 상관없었는데 이 본선 50분 플러스 1국 뭐 이러고. 근데 여기에 결승전은 본선이라고 안 할게요. 결승전이라 할게요. 결승전 한 판. 결승전 한 판 여기 결승전에서는 규칙 하나 더 추가돼요. 뭐냐? 2, 3, 4등이 1등이 안 되는 화료를 할 시 촌보. 와, 이거 재밌더라고. 다시 게임을 한 판 더 함. 그러니까 4등이 퇴근 쯔모 금지. 그러니까 4등이 탕야오 한 판 화료 금지. 한 판 화료하면 촌보. 다시 한 판 더. 만약에 뭐 그 뒷돌아 조건 어떻게 하냐? 오케이. 뒷돌아 조건 오케이. 일발 조건 오케이. 뭐 그런 리치 가능. 벌주기 아니, 촌보는 이제, 그래서 촌보는 이제 반칙이란 뜻이에요. 이거 벌주기 아니나요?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라는 거야. 최선을. 최선을 다해라. 깡돌아 우라팔 염두한 리치 가능? 가능해요. 그러니까 우라팔이 그 조건이 되면은 가능. 그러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게 뒷돌아가 두 개가 있고 깡돌아 팔이 붙는다면 1등이라면 오케이. 깡치기 전에 화려하면 짐. 네, 맞아요. 깡치기 전에 화려하면 짐. 꼴찌인데 영만 조건이 있으면 집에 가고 있지. 그래도 영만을 하라는 뜻이에요. 집에 가고 싶어도 그거는 마작은 페어플레이 게임, 매너의 게임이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하라고 하는 거야.
근데 이거 진짜 괴로운 게임인 게 적도라도 없어. 이 마작 최강전 규칙, 이게 마작 최강전이 조금 역사가 깊거든요. 그래서 마작 최강전 이거 적도라가 없어. 적도라가 없는데 심지어 이게 웃긴 게 게임 할 때는 적도라가 있어. 적도라가 있는데 없는 취급이야. 그래서 아른아른거려. 아니 이게 적도라가 아니야? 그래서 막 5만과 적도라 5만이 있을 때 괜히 심술 나서 적도라 5만 버린다. 아 이거 아 씨, 어차피 도라도 아닌 녀석 버려야지 하면서 살짝 이제 심술 나더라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결승전 1부, 네, 2차는 2부는 결승전을 못 갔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1부 결승전은 재밌는 게 있어. 이게 내가 상가 할아버지가 좀 재밌는 사람이었어. 왜냐면은 상가 할아버지가 갑자기 대면 할아버지가 오야가 없는데 점수가 좀 차이 나는 상황 1등과 없는데 1등과 점수가 좀 차이 나는 상황에서 퐁을 한 거야. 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상가 할아버지가 갑자기 대면 할아버지를 어떻게 쳐다봤냐면, 이거 캠 또 있으니까 이렇게 보는 거야. 갑자기 고개를 내밀고 이렇게 보는 거야. 그래서 아니 이거 뭐 비매너 아닌가? 막 아니, 그리고 이제 삭수 혼의를 하는 것 같아. 하는 것 같은데 갑자기 그 대면 할아버지 손 안에서 통수가 나오니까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보는 거야. 대면 할아버지를. 그래가지고 근데 웃긴 건 내가 리치 걸었는데 대면 할아버지가 기어코 나를 삭소 혼일로 쏨. 아 아니 그게 뭐, 아니 뭐 이게 일단 뭐 너무 아까웠어. 이것만 아니었어. 내가 1등 예선권 했는데 아씨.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상가 할아버지 101 할아버지라고 할게요. 이거 101 할아버지라고 하는 이유는 제가 나중에 이따 또 알려줄게요. 101 할아버지가 2부 때 나랑 예선에 만났어. 예선에 만났거든. 만났는데 내가 실수했거든. 준짱 플레이하는데 준짱 이제 빌드업 하는데 실수했어. 근데 실수하니까 나를 또 그 눈빛으로 미스로 보는 거야. 아니 씨, 아니 아 이거 또 뭐 하는 거야 대체. 아, 아니 내가 실수하면 실수하는 거야. 근데 웃긴 게 이 이외의 매너는 <laughs> 좋아.
이 위에 매너는 너무 좋아. 그래서 뭐 <laughs> 웃겨가지고 막 게임만큼 다. 그래서 내가 왜 101 할아버지라고 하냐면 이 이야기를 또 술자리에서 했어. 자구구락부 점장님하고 뭐 아무튼 뭐 일본 이제 프로분들, 프로 마작 작사분들하고의 술자리에서 이야기하니까 아, 그거 옛날에 지금은 없어졌는데 옛날에 있던 101 마작 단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그런 사람들이 많았다. 사람들, 그런 분위기였다. 그러니까 어떻게 재현을 하냐면요. 그러니까 좀 이상한 수가 있잖아. 그럼 좀 이상한 수가 있으면 마작패에 딱 뒀잖아. 좀 이상한 수가 있으면 이렇게 한대. 이렇게 하는 분위기였대. 응, 이렇게 두는 거야? 막 이런 느낌으로. 그런 곳이었대. 지금은 없어졌는데. 아무튼 그래서 102 할아버지도 있었고 <clears throat> 나 여기서 치면서 느낀 게 너무 재밌었어. 이게 5,000엔이라는 <laughs> 물론 6,500이었지만 6,500엔을 주고 이제 네 판을 치거나 뭐 세 판 아니면 네 판을 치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아, 이거 또 한국에 이렇게 단기 토너먼트 같은 거 있으면은 <clears throat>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 있고. 그리고 이제 딱 느낌이 그 한국에도 경기마작 팬들이 있냐 라고 물어보시는 길래 아, 좀 있다, 좀 엠리그 보는 사람 있다 하니까 힘내라 밖에 말을 안 하더라. 힘내 힘내 하면서 타산 할아버지처럼, 할아버지 맞지만 타산 할아버지처럼 그냥 조언은 없고 그냥 깜바레 깜바레 막 이런 이야기밖에 안 해. 아니, <clears throat> 그리고 맨날 가면은 내가 발음이 이상하잖아. 발음이 이상하거든. 발음 들킬 수밖에 없어. 뭐 나나야크 센 삼바크 데스 하면은 발음 이상하니까 경기 끝나고 맨날 물어봐. 중국인이냐고 물어봐. <laughs> 아, 중국인이냐고. 아, 한국이 바로 안 나오나 봐. 마작하면 중국이니까. 한국인일 가능성이 있겠냐고. 그쵸? 아무튼 그러고 그때 쭉 했고, 아, 이건 이제, 아, 이거 너무 아쉬워. 아, 마지막에 이 플레이, 아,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다. 그리고 나 다시는 이 한자 안 쓰려고. 왜냐? 그 성적 기입할 때 한자 쓰기가 너무 어려워. 그래서 이날 이후로는 모든 닉네임 다 이렇게 바꿨어. 아, 이거 한자 기입할 때마다, 아씨, 기입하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EQ로 바꿨어. EQ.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마작 홀릭에 시스템이 있더라고. 오프라인 마작 방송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산업 스파이 했습니다. 산업 스파이. 그래서 <laughs> 아, 스위처는 이거 쓰는구나. 아, 이거 컨트롤, 캠 컨트롤러. 아, 오인페 요거 쓰는구나. 노트북 요거 쓰는구나. 아, 이거 얼마구나. 아하, 얌하하. 요거, 요거. 아, 스위처 요거 롤란드. 아, 요거, 요거. 캠 요거 쓰는구나. 아하. 캠 요거 쓰는구나. <clears throat> 요거 쓰는구나. <laughs> 아, 요거 쓰는구나. 요거 쓰는구나. 개비싸. 아, 마이크 이렇게 장착했구나. 아, 천장캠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에어컨 조명판. 아, 여기에 이게 타공해서 선 요렇게 했고, 뭐 이렇게. 이거는 뭐 이제 다음 날이 이제 트리니티라는 마장, 노레이팅 마장을 갔어요. 트리니티. 노레이토 마장 트리니티. 제가 알기로 여기는 정부 지원금을 받았어. 정부 지원금을 받음. 그러니까 마작을 놀이로, 그러니까 건전하게 즐기는 마장, 초보자 친화 이런 거를 초보자 친화, 뭐 삼노연대 마시지 않는다, 피우지 않는다, 그리고 걸지 않는다 해서 뭐 카케나이, 노마나이, 스와나이 해가지고 그런 이제 노레이토 마장 트리니티 해서 가서 기입을 여기에 이렇게 기입을 해야 되는데, 제가 운이 좋은 게 한국어 가능한 점원을 만남. 점원이 있었음. 엄마가 한국인이래. 그래서 여러 가지 또 이야기를 했죠. 운이 너무 좋았다. 그래서 막 하고, 그래서 이야기를 했다. <clears throat> 하고 다음 장 트리니티 마장. 그래서 트리니티 마장은 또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시간 제한이 있고, 여기가 저기 지금 한국 VPN으로 <laughs> 한국으로 못 들어가는데 마장에 이 시간 제한이 있거든요. 이 시간 제한하고 탁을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가를 그 사이트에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점이 좀 신기했고, 엠리그룰 채택하고, 그리고 결국은 항상 생각하는 거는 그 엠리그 룰은 토비가 없거든요. 토비 없으면 거의 시간 제한 무조건 있는 것 같아요. 시간 제한 무조건 있고. 그리고 여기 TV에 항상 이렇게 경기 마작 송출해주고, 그리고 집 놓는 곳 이렇게 있고, 와, 이거 좋더라고. 그리고 트리니티라고 <laughs> 이렇게 붙어있고, 렉스3 사용하고, 그리고 이렇게 가챠 머신이 있더라고. 게임 끝나고, 요거 게임하는데 웃긴 게 <clears throat> 웃긴 건 아니야. 그냥 느낀 거는 이 트리니티에서 게임하면서 느낀 거는 트리니티에서 게임하면서 느낀 거는 이 마작 최강전 이 능구렁이 할아버지들이 진짜 잘하던 거구나. 요 사람들하고 하니까 경험하고 이 초심자 마장 트리니티 오니까 너무 편해. 너무 편해. 그러니까 와시즈들이랑 마작 치다가 와, 트리니티 오니까 와, 진짜 숨통이 살아. 숨통이. 와, 숨이 쉬어져. 너무 와, 씨 하면서 <clears throat> 그래서 조금 이제 살짝 여기서는 그냥 내가 그냥 싹 다 이길 수 있다가 느껴지더라고. 그리고 적도라도 있으니까 아, 이게 맞지. 근데 처음 한 판 동안은 적도라가 인식이 안 돼. 인식이 안 돼. 인식 안 돼. 왜냐? 인식이, 그러니까 적도라 안 보여. 왜냐? 그 마작 최강전 예선 동안 적도라가 있어도 없는 취급을 했던지라 그 트리니티 와서 적도라 있는 마작을 해도 적도라가 그 내 눈 필터, 내 뇌 필터를 꺼내가지고 적도라가 한 판 정도 안 보이더라고. 그리고 하는데 여기 트리니티에 대한 성적은 내가 여기 찍어놨거든요. 여기 1등, 1등, 4등, 1등. <laughs> 목각 죄송합니다. 1등, 1등, 4등, 1등 했어요. 이렇게 적더라고. 이렇게 적어서 토요일 한 판에 골든위크라 600엔. 1등, 1등, 4등, 1등 했고요. 그리고 1등, 1등, 4등, 1등이고 한 판에 원래 500엔인데 GW가 골든위크의 약자더라고요. 그래서 600엔. 이거 편하죠? 이거 편하더라고. 이렇게 하니까 좋더라고. 아무튼 이렇게 하고 요 가차는 뭐냐? 1등 두 번 하면 한 번 가차 해서 할인하기. 그래서 top 두 번 하면은 1가이 가차 하는 거. 뭐 상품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는 이유가 왜냐고 생각을 하면은 전 너무 좋았어요. 왜냐? 이렇게 해야 사람들이 이기려고 해. 하니까. 왜냐면 이렇게 안 하잖아요. 노레이또 마장이나 성적에 연연하지 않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조금 막 대충 치는 게 있으니까 그래도 이겨야 되는 이유를 만들어 주려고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시스템이었고 저는 이제 300엔 할인 쿠폰을 뽑았습니다. 바로 사용했어요. 그리고 한국인 또 그리고 이제 요거 초심자 마크는 지금은 이제 트리니티는 없어지는 느낌. 그래서 이거 하나 한국어 가능한 직원이 나한테 이거 하나 가져가려고 <laughs> 가져가도 가져갈 거냐고 물어보길래 하나 주면은 뭐 오케이 해서 하나 받아왔어요. 이거. <clears throat> 초심자 마크는 좀 없애는 추세인 것 같아요. 여기는 벨버드는 초심자 마크 조금 계속 사용하던데 여기는 없애더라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분을 FFMJ라고 있는 거야. 그래서 FFMJ 프랑스 마작 연맹 아닌가? 해서 사진 찍었어 같이. 프랑스에서 마작 치러 온 거야. 여기 노레이. 그래서 프랑스에서 리치 마작 카드인데 M리그 팬이래. 그러니까 M리그 팬, 마츠모토 팬인데 이제 노레이팅 마작 여행을 한대. 여행을 한다고 해서 이제 서로 일본어가 짧아. <laughs> 일본어가 짧아. 그래서 열심히 서로 이야기해요. 이야기하고 이제 서로 알고 있는 노레이팅 마장 정보를 공유했어요. 공유하고 공유했다. 그리고 한국 내 명함 있거든요. 명함 주면서 한국 오면은 내가 또 여행 시켜주겠다. 뭐 이런 이야기하고, 그리고 이제 갈 때 서로 이제 바이바이 할 때 いつか 했거든. いつか. 언젠가라는 일본어거든요. 언젠가 하니까 씩 웃더라고. いつか. 아니 서로 이제 프랑스인도 いつか. 아이고 이제 살짝 낭만 있었어. 씩 웃더라고. 씹덕인가 봐. 뭔가 싹 알더라고. 덕티너. 그리고 웃긴 게 이 프랑스인 내가 추천한 여기 내가 추천한 아키바의 자구구락부를 갔대. 나하고 헤어지고 갔대. 이걸 어떻게 알았냐? 이날 저녁에, 이날 저녁 아니지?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 이날 저녁이었나? 이날 저녁에 자구구락부 점장하고 술 먹으면서 알겠어. 알게 됨. 프랑스인이 왔대. 어? 제가 거기 추천했는데? 그분인가 보다. 그리고 이제 물어봤대. 누구 소개로 오셨어요? 와카라나이. <laughs> 모르겠대. 누구 소개로 오셨어요? 와카라나이. 근데 이제 나였던 거지. <clears throat> 하지만 그게 나다. 몰라. 하지만 뭐 나였다. 1급 천재가 마장 유학 갔다 온 5박 6일 동안 일본 가서 느낀 점들을 하고 그 느낀 점을 바탕으로 한국에 이벤트를 열려고 하는데 이러한 이벤트를 열 것 같다. 이거 이벤트 열 때는 또 막 유튜브 커뮤니티나 뭐 제 디스코드나 네이버 카페에 또 공지를 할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급 천재 마작 일본 마작 유랑기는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유바 빠빠룽.